예, 어쩐 일로 운저리 잡으러 나오신 거야? 안녕하세요.
저분은 이제 뻘밭인지 거기 건네서
어디 얼마나 잡으셨어요?
잡았잖아, 고동 잡았어, 고동.
어메, 없네. <laughs>
여기하고 여기하고 다 면허지.
어머.
아주 멀리 던져야지 봤지. 내가 어떻게
어디? 딱 좋구만, 해치기. 운저리 해. <laughs> 돌 짚고. <laughs> 진짜. 대어 잡으셨어.
완전
아유, 웃긴다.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겨. <laughs> 돌 들고 오시는 게. 그래, 고기 치워. 이게 전어 새끼 아니에요? 이건 살려줘.
전어야 전어.
돌 큰 것도 들고 나오셨어.
전어야 전어. 전어야 전어.
아.
몸이 좋은 독을 담아.
얘는 살려줄 거죠?
아니라.
아니, 잡을 거예요?
저거 먹으라고 해.
이것도 어떻게 먹어?
그 전어요?
저래요.
전어 새끼.
예, 전어구만 그래요, 죽어도.
응, 전어 새끼구만.
응.
야, 얼른 와. 전어 여러 마리 잡았다.
아, 이 치어들이 이 전어 새끼들이는구나. 저희 보면은 팍팍 튀는 게.
전어 새끼가 들었구만, 그 속에. <laughs> 전어 새끼가 여러 마리 들었네요.
아, 거기 또 있네. <laughs>
또 들었어, 이렇게. 전어 새끼 잡았어.
다섯 마리 다 잡았다.
아.
전어 새끼구만.
1타 5피야.
이거 쫙 훑어갖고 초장 찍으면 맛있어.
아, 얘도 회로 그냥.
훑어갖고. 비닐을 훌고 자꾸 응, 빼야지.
아, 내장도 안 빼도 돼요? 아, 아.
배 짜면서.
자, 잡아야 되냐, 말아야 되냐? 응? 안 잡을란다, 오늘은. 아유.
아유. 자, 들어가. 왔어? 응? 머리.
못 가잡지. <laughs> 안 돼. 나중에 줄게. 이렇게 큰 놈 먹으면 안 돼.
큰 놈 먹으면 큰일 나버리지.
이따가 이모가 잡은 거 줄게.
그래.
다 잘렸어.
다 밑밥을 삐 파면 안 된다니까. 이거 싹 파도 여기 밑밥 있는 놈은 납자락 나오잖아.
오.
아우,
봐라, 만복.
본인이 팔 개수가 나가지고.
그치.
난 부드럽긴 하는데.
물이 나오잖아. 끊어진 거야.
저 낙지구멍 아닐까? 저 물 나오는 거?
낙지를 또 못 잡아.
어떻게?
쳐줘야 돼.
응.
지갑 딱 때려가지고 만복이 만복이.
하나 만복, 만복아. 먹어봐. 만복아.
만복이.
이거 꼭꼭이. 꼭꼭이 없어.
야, 니는 임신했냐 안 했냐? 그때가 언제예요?
아니, 놔둬라, 누구라고.
그때가?
아유, 안 했어. 걔 안 나.
그래?
또 새우를 되게 좋아하는구만. 이쪽에도 나왔어. 예. 만보가 비 온다, 비 와. 응?
잘 나온다, 또. 하나 만복이. 진짜 이거 만난 거 이거 봐. 무절이야.
언제리?
오.
이렇게 잡기가 힘들지.
확실히.
지금 어떻게 해?
아따, 잘라져버렸어.
손을 잘라줘 버려.